마른 땅을 적시는 단비 같은 방송 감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지난 강의에 이어서 이 그리스도의 품행에 대해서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원칙에 대해서 다룰 때 조금 더 다 다루지 못한 내용이 있어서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이 품행이라는 주제는 사실 자칫 잘못하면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어떤 이 선한 행위를 할 때에 이 선한 행위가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라고 오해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이 주제를 다룰 때는 조금 좀 예민할지 모르지만 양극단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자, 쉽게 말하면 어떤 이들은 우리가 지금 다루는 이 그리스도인다운 행위를 하는 것이 결국 이 구원의 하나의 이 조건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 따르고 또 의로운 일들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이와 같은 행위들이 결코 우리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어떤 수단이나 원칙도 결코 우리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위배되는 거짓 가르침일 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자, 또 이것과는 반대로 극단에 있는 생각이 이 또한 우리도 경계해야 하는데요. 그것은 행위로는 결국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나 율법을 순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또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물론 우리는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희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을 받은 자들이 만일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죄악을 즐기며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는 삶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며 행동한다면 그것은 결코 그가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결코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까지도 내어주시는 큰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는데 그와 같은 행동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지는 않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가치를 확신하는 성도일수록 도리어 더욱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자신의 삶을 바칠 그와 같은 거룩한 열망을 갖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면서 날마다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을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 유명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고백은 바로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구원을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날마다 따랐던 자의 진실한 고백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스도의 품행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첫 번째 품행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나와 있는 성령의 전입니다. 너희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이 거듭난 자들이 그들의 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신과 육신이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 되도록 잘 다스리고 관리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품행을 갖는 첫 번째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사람을 구성하는 요소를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으로 나누어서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 육적인 것은 어차피 늙고 병들고 죽는 것으로 인해 쇠하여서 없어지는 것이지만, 반대로 이 영적인 것은 우리의 육신이 죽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다 신령한 부분이기 때문에 육적인 것보다는 영적인 부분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얼핏 들으면 그럴싸해 보이기는 주장이긴 하지만 막상 우리가 현실에서 이 주장을 따르기에는 여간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육적인 것을 외면하고 영적인 부분만 그리스도를 따르게 한다는 것이, 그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 내용이나 방법이 너무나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성경은 우리의 몸과 다시 말하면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눠서 이분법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육신과 영혼, 다시 말해 이 정신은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사람은 육신과 정신이 연결된 전인적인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오히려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방금 우리가 읽은 고린도서 6장 19절에도 드러납니다. 바울은 우리의 정신이나 영혼이, 우리의 몸이 바로 성령이 거하는 전이라고 이야기함으로써 인간은 이 전인적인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한 번 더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듯이 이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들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품행을 갖기 위해서는 성경에 기록된 건강한 육신을 이루는 법칙들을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품행으로 여기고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이와 같이 성경에 나타난 여러 건강의 원리들을 성도들이 삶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성경의 원칙들을 자세히 살펴서 성경상 건강의 원칙들을 8가지로 구분하여 성도들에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성경의 8가지 건강 법칙, 그 앞글자를 따서 NEWSTART, 즉 뉴스타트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다 살펴볼 수는 없으니까요. 대략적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N, 이것은 균형 잡힌 영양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 창세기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사람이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을 지정해 주십니다. 그것은 씨 맺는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의 과실이었습니다. 그 후에 인간이 범죄하게 되었고, 그래서 땀을 흘려서 이 밭을 갈구었는데 그 밭에서 얻은 것 또한 채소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원래 주신 식물, 원래 주신 이 음식은 이 채소와 같은 식물들이었습니다. 이 노아 홍수 이후에 이 고기가 사람들에게 식물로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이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반포하셨을 때 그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와 또 먹지 못하는 고기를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으로 나누셔서 정한 짐승의 고기만을 먹을 수 있도록 허용하셨습니다. 이런 일련의 내용들을 살펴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분의 자녀들의 건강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고 또 얼마나 사람들을 사랑하시는지 그 마음 또한 충분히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비록 노아 홍수 이후에 고기가 허락되기는 하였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주셨던 가장 이상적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최고의 식물은 에덴에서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허락하신 음식, 즉 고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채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각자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 또 이유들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들의 매일의 식단에 이런 이상적인 식단을 날마다 실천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상한 품행의 원칙을 갖기를 원하신다면 자신의 몸과 정신에 가장 큰 유익을 가져다주는 이 건강의 원칙, 건강의 식단을 지키기 위한 최선의 노력은 기울여져야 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E는 적절한 신체 활동 운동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은 굳이 이 주제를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 적절한 신체 활동이 건강에 미치는 이 긍정적인 효과들이 얼마나 큰지는 아마 대부분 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원칙 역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이미 사람들에게 주신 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낙원이라고 말하는 에덴 동산에서도요, 아담과 하와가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게으름을 부리며 살았던 곳이 아니었습니다. 범죄하기 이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돌보는 업무를 부여하심으로 적절한 신체 활동을 할 수 있게 하셨으며, 특별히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아버지 요셉을 따라 목수의 일을 하심으로 육체적 활동, 건강한 노동, 운동이 얼마나 우리들의 삶에 유익한지를 몸소 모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W는 충분한 물을 섭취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이 75%를 차지하는 이 물을 우리가 충분히 마셔야 된다는 것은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다만 요즘 우리가 좀 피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물을 마시는 것이 조금 힘들다고 하는 이유 때문에 이 물을 대신할 용도로 마시는 커피나 차 그리고 각종 음료수들은 오히려 우리들의 건강을 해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건강 음료는 깨끗하고 신선한 물이라는 점을 절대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S는 이 적절한 햇빛을 쐬는 것을 말합니다. 빛은 생명으로 성경에 자주 쓰이는 비유입니다. 요즘은 대기가 오염되어서 특히 이 오존층의 파괴로 인해 이 태양으로부터 들어오는 유해한 성분들이 여과 없이 들어와서 많은 사람들이 햇빛 쐬는 것을 다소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햇빛은 우리의 몸에 영양분을 생성하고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이므로 규칙적인 야외 활동을 겸하여서 적절한 햇빛을 지혜롭게 쐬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한 육체를 유지하게 하여 주신 건강 법칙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이 T는 절제를 의미합니다. 자, 오늘날 사회가 복잡해지고 여러 가지 인간적 그리고 사회적 문제들이 이 범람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저마다 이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물론 이 심각한 스트레스는 또한 해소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극단적인 선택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그 극단적인 행위가 바로 흡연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구절이 없다는 핑계로 이 담배 피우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건강 법칙에서 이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신체가 건강하여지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건강한 육체를 유지하는 것은 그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 성경에 오늘날 우리 주변에 범람하는 수많은 해로운 기호식품들이 일일이 열거되어 있지 않다라고 해서 이미 모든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그 해악이 입증된 그런 일들을 우리가 행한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결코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말할 수 없고, 우리 몸을 성령의 전으로 유지하기 위한 방편이라고는 더더욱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해로운 것들을 절제할 수 있는 지혜와 결단력을 가져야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더더욱 이 알코올성 음료들을 마시는 것은 더욱더 절제해야 합니다. 성경은 매우 분명한 어조로 이 술과 같은 이 취하는 음료들을 통해 육신과 정신에 피해를 입히는, 스스로 피해를 입히는 그 일을 그쳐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자, 그 외에도 흔하지는 않지만 이 마약성 성분이 든 약물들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일들은 결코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원칙이 아니므로 이와 같은 것들을 절제하고 또 끊어내기 위한 우리의 노력과 또 간절한 간구와 우리들의 삶의 모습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다음으로 A는 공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또한 간절히 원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요즘은 미세먼지로 인하여 깨끗한 공기가 정말 얼마나 간절한지 모릅니다.
저도 간혹 이렇게 등산을 하는데요. 그나마 이렇게 각종 오염으로 가득한 도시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천연계를 거닐며 그 깨끗한 공기를 숨 쉴 때에 느끼는 그 행복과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이와 같은 일들을 잘 수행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R은 휴식을 말합니다. 특별히 충분한 휴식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인류 역사상 가장 복잡하고 그리고 가장 많은 이 고도화된 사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이 편안한 쉼은 사실 너무나 먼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 자신의 건강을 담보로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휴식과 충분한 수면은 인간의 건강을 지키는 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 불가항력적인 이유들로 인해서 충분한 그와 같은 쉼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이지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최대한 지혜를 발휘하여서 충분한 수면과 쉼을 가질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더 생각해야 할 것은 이 육적인 쉼이 이처럼 중요한 것처럼 이 영적인 쉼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주일 중 하루를 영육간에 쉴 수 있는 날로 정하심으로써 이 진정한 쉼이 가져다주는 능력과 활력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얼마나 유익하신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T는 믿음입니다. 죄로 인하여 이 세상은 원치 않는 고통과 슬픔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매일같이 끔찍한 범죄와 재난들이 연이어 일어나는 이런 세상 속에서는 사실 어떤 희망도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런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한 세상일지라도 변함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언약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있다면 어떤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희망을 품을 수 있고 어떤 두려운 일이라도 이겨낼 수 있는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다운 품행에 있어서 확실하고 진실한 믿음은 다른 모든 요소들보다도 가장 먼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한 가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품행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이 강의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더욱 그리스도를 닮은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몸과 정신이 건강하여서 영광 돌리는 그와 같은 거룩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